네, 아지트가 됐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뭐 거두절미하고 특징주 먼저 빨리 좀 정리를 해볼게요.
네. 네.
자, 이번 주 있었던 특징주 사실 지난주랑도 비슷한 것 같긴 해요.
음.
역시나 이번 주에 뭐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게 에너지 대란, 글로벌 에너지 대란.
네. 그렇죠. 원자재 가격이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 원자재 그 흔히 가장 뭐 대표적인 건 국제유가, 유가부터 뭐 구리, 거기에 뭐 가스, 국제유가는 가스, 그렇죠.
네. 어. 천연가스.
구리, 뭐 아연, 요즘에 계속 뭐가 원자재가 계속 올라간다.
그러니까 풍산이나 이런 관련된 종목들도 올라가고 가격이 올라가니까 비싸니까 안 쓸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대체 에너지 같은 걸로 해가지고 뭐 친환경 에너지 동시에 다 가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국제 유가를 비롯해서 원자재 관련주들이 굉장히 올라온다.
음, 음,
원자재 가격이 올라오니까 관련주 올라오고 글로벌 에너지 대란 요 관련주들이 계속 움직인다라는 거.
음. 그렇죠.
자, 그래서 실제로 12일에 보면 12일에 가스 관련된 종목들 GSE가 급등했었고 대성에너지, 뭐 삼천리, 경동도시가스 이런 가스 들어간 애들, 그리고 국제유가 관련해서 뭐 정유 3사 움직였고요.
네. 음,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또 국제유가 움직이면 항상 같이 움직이는 석유화학주, 극동유화, 뭐 애경유화 이런 종목들 잘 갔었고, 그리고 항상 국제유가 얘기 나올 때 같이 따라주는 조금 작은 종목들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뭐 그리고 또 그 종목은 이번엔 움직이진 않았는데 같이 항상 나오는 게 뭐 미창석유, 뭐 한국셀석유, 석유, 발음이 좀 어렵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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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어.
<laughs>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으로 2차 전지 종목 중에서 LG화학하고 SK이노베이션도 그 2차 전지만 하는 게 아니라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에너지 쪽으로 엮이게 되면서 오히려 삼성 SDI만 가고 나머지 둘은 내리고 이랬었죠.
네. 네. 아, 그쵸. 화학이죠. 네. 맞아요.
예.
이게 우리가 흔히 어떤 종목을 이 관련주다 라고 보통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그 종목이 하는 사업이 여러 개일 수가 있어요.
그게 쉽죠.
그쵸?
우리나라 특히 그렇죠.
특히 방금 말씀해 주셨던 SK 이노베이션 이런 데도 정유주로서 움직일 때도 있고, 배터리사로 움직일 때도 있고, 그래서 그때그때 좀 다릅니다.
그죠, 예전에는. 맞아요. 예.
자, 게다가 12일 날 가스마 국제유가 말고도 석탄 관련해서 지난번에도 저희가 석탄 관련된 얘기했었죠.
음, 음.
중국과 호주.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석탄 값이 계속 오르니까 LX 인터내셔널 또는 GS 글로벌 이런 무역 관련된 종목들도 움직였습니다.
그치, 그치. 네. 음. 네.
그리고 또 10일에 부각이 됐던 게 리비안.
음.
리비안 맨날 나와요.
그 전기차 트럭 만드는데?
그렇죠. 아마존 전기차라고 불리는 그 리비안 관련주가 또 움직였습니다. 그 11월 상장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그 관련해서 요즘에 사실 뭐 많은 종목들이 부담을 느끼니까 이렇게 잠깐 이슈가 도는 종목 쪽으로 막 몰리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되게 빨라요, 템포가.
그러니까요. 특히 리비안 관련주 중에서도 이날은 뭐 에코캡 이 종목 잘 갔고, 그렇죠.
그게 제일 잘 가더라고요.
그리고 센트랄모텍이나 또 우신 시스템, 세원 요런 종목, 그리고 대원화성 많이 움직였죠.
음, 음, 음. 네. 그것도 있고,
요런 종목들이 특히 많이 움직였습니다. 자, 그리고 13일 그 다음 날로 가볼까요? 수요일에 있었던 보면은 이때는 슬금슬금 이제 장이 좀 돌아오면서, 그렇죠.
맞아요.
올라오면서 자동차가 잘 갔어요.
맞아요.
이번 한 주 자동차 얘기 참 많이 하지 않았나요?
2차 전지 얘기도 했었고 관련해서 자동차도 했었고 미국장에서도 이런 이제 포드, GM, 테슬라, 스텔란티스 이런 종목도 다 갔었어요.
그렇죠. 네. 아, 그래요.
네.
자, 그래서 이 자동차가 사실은 뭐 올 한 해 거의 죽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현대차도 기아도 뭐, 왜냐면 지난 뭐 올해 초까지 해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해진다는 그 얘기부터 되면서 슬슬 망가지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차량용 반도체 공급난 그러면서 뭐 이미 주가도 많이 올랐고 맞물려서 올 한 해 주가는 뭐 계속 내려가기만 했다가 거기다가 장이 안 좋으니까 또 내려가고.
맞아요. 심리가 안 좋죠.
네. 그러다가 이제 자동차 좀 돌아오는 것 같은데? 라는 이야기가 이번 주부터 계속 나왔거든요. 그 신호탄이 수요일장.
네네.
자동차주들 반도체 공급난이 해소될 것이다 이런 기대감들 나오면서 현대차, 기아 좀 들고 일어나는 모습, 뭐 모비스, 현대위아, 만도, 한온시스템, 우리 맨날 얘기하는 부품주들까지 같이 좋았던 게 수요일장.
자동차 부품까지. 그렇습니다.
아주 특징적이었고요. 또 그리고 원전 관련주들이 일어나요. 수요일에.
그것도 이제 원자재로 연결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글로벌 에너지난, 원자재가 너무 오르니까 야, 이거 친환경으로는 안 되겠는데?
대체 에너지가 필요한 거죠.
친환경만 가지고는 전력 이거 안 되겠는데?
그러니까 전환이 되는 이런 시기라서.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원전 해야 돼. 친환경만으로 안 돼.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유럽의 뭐 각국 뭐 쪽의 에너지 장관들 모여가지고 우리 에너지 원전 해야 되겠는데요?
네, 모여갖고. 되게 쇼크였던 게, 아니, 유럽은 대표적으로 이런 친환경을 밀던 나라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참나.
실질적으로 유럽 하면 우리 맨날 얘기했던 게 그런 거 아니었어요?
맞아요.
유럽의 환경 규제 나왔다.
네.
무슨 친환경 규제, 친환경 무슨 규제야, 무슨 규제 나오면서 맨날 친환경 얘기만 하다가.
친환경 차도 되게 자기네들은 밀잖아요.
그쵸.
근데 이 소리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원전 관련주들 진짜 가겠는데? 해서 바짝 올라왔던 게 두산중공업 대장이죠.
맞아요. 맞아요.
두산중공업이 이 굵직한 종목이 사실 뭐 이전에 6월 달이었나요? 그때 한번 진짜 솟구쳤다가 계속 죽고 이번에 다시 또 들고 일어나면서 이 수요일 기점으로 해서 수요일, 목요일, 뭐 오늘까지도 계속 좋았습니다.
아, 그랬어요? 아, 모멘텀이 생긴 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자, 그래서 두산중공업, 뭐 한전기술, 또 한신기계 요런 거래소 종목들, 그리고 코스닥의 일진파워, 서전기전, 뭐 보성파워텍, 뭐 거의 계속 비슷한 종목들이 돌고 도는데 요 종목들이 수요일에 들고 일어났습니다.
다 떨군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또 요즘에 계속 나오는 게 경협주. 수요일에도 경협주도 좋은 흐름이었는데, 그쵸.
간간히 테마식으로 이렇게 나와요. 예.
예전에 2019년이었죠? 경협주들이 거의 뭐 대세를 이뤘던 게 그때는 뭐 다 같이 올라갔는데 요즘에는 뭐 몇몇 종목들 위주로 해서 이슈 잠깐 나면 바짝 바짝 그리고 다시 좀 약간 내려가기도 하고, 그 중에 그 주축이 요즘에 보니까 거의 사실 뭐 개성공단 관련주들이 거의 주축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북한하고 사이 좋을 때 올라가는 종목들.
그 신원, 인디에프, 네, 그리고 아난티도 많이 반응을 하고 몇몇 종목들이 주로 반응을 했고, 그래서 수요일장에서도 경협주들 김정은과 조건 없는 대화를 촉구한다.
그렇죠. 아난티도 있고요. 어, 음,
미국 국무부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거 뭔가 좀 되겠는데?
어, 음, 네,
그래서 잠깐 움직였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JST나 신원, 인디에프, 아난티까지도 강세 움직임 나타났고, 그리고 일신석재나 뭐 선도전기, 뭐 세명전기, 송전 관련된 종목들도 반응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인프라 쪽이니까.
네. 자, 그리고 역시 또 메타버스 빠질 수가 없죠.
이것도 이제는 메타버스가 여러 업종을 가리지 않고 다 깔리더라고요.
네. 네.
게임도 그렇고 다 그냥.
맞아요. 게다가 또 요거 메타버스 관련주야 라고 자꾸 찾아내는 움직임?
맞아.
그런 느낌이죠.
약간 엮는 느낌도 있어요.
예, 예. 이게 왜냐면 사실 지금 메타버스다라고 해서 실제 이게 메타버스 매출이 잡혀요 이런 단계는 아니잖아요.
그냥 기대감만 있는 거죠.
기대감만 있는 단계라서.
메타버스 뭔지도 모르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 메타버스라고 했을 때 사실 뭐 실제로 애매모호해요.
그러니까 솔직히 그냥 아바타 만들어, 자기 아바타 만들어서 또 다른 세상 만들어서 거기서 게임을 하든 뭐 하든 이런 개념인데 아직 뭐 이렇게 상업적으로 어떻게 간다든가 이런 얘기는 별로 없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뭐 지금 말씀하셨던 아바타라든지 이런 뭐 가상 공간에 대한 얘기 그런 거 사실 지금 이미 있던 거고.
자기 꾸미고 그러니까 거기다 이름을 붙인 것 같다니까요.
네, 그렇죠.
무슨 유니버스처럼.
진짜 메타버스라는 게 체감이 되려면 우리 뭐 만화나 애니메이션 같은 데서 봤던 진짜 갑자기 뭐 쓰면은 가상 공간으로 펼쳐지고, 네, 그런 게 아직 아니잖아요.
아, 그런 멋진 게 아니죠. 그렇죠.
아직은 그냥 순전 기대감으로 오르는.
그래서
그래서 지금 뭐 계속 언급됐던 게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있는데, 이제 수요일에 움직였던 거는 관련 ETF, 메타버스 ETF가 이번에 좀 올라왔단 말이죠. 상장이 됐단 말이죠.
4개인가 왔는데 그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그 기대감으로 이제 NP라든지 뭐 맥스트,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음, 음.
맥스트, 뭐 자이언트 스텝, 그리고 이노덱, 뭐 선익 시스템 정도, 뭐 요 정도가 수요일에 좀 움직였습니다.
그것도 상장이 얼마 됐죠. 어. 큰 걸로는 또 네이버가 제페토가 있으니까 같이 좀 연기죠.
그렇죠, 그렇죠. 제페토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다음 날이죠. 목요일에 움직였던 종목들 보면은 어제였습니다. 미국의 물류대란이 요즘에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 물류대란이 계속 일어나니까 뭐가 좀 국제 무역이 좀 잘 안 돌죠?
네.
그러다 보니까 조 바이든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굵직한 물류 기업들, 그 CEO들 뭐 불러서 화상회의를 좀 열었다고 합니다.
음. 네. 반도체처럼 똑같이 하네요.
그러니까요. 조 바이든이 뭔가 자꾸 뭐 사람들 불러요.
신기하다. 그러니까 핵심 이슈는 한번 모여서 얘기 좀 합시다.
네.
약간 이런 얘기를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아, 그러니까요. 니네 잠깐 와봐.
<laughs> 얘기 좀 하자고.
<laughs> 그래서 요 물류 대란이 해소가 될 거다라고 해서 물류 관련된 종목, 특히 글로벌 물류에서 뭐 국지가 핵심적인 게 해상운송 아니겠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해운 쪽, 특히나 흥아해운이 많이 움직였습니다.
예. 아, 오늘도 강했더라고요.
네, 흥아해운 오늘도 좋았고, 사실 근데 흥아해운은 얼마 전에 그 뭐 거래가 다시 재개가 된 종목이잖아요.
예. 맞아요.
오랜만에 거래 재개되면서 사실 이쪽으로 엄청 올렸어요. 연달아서 상한가 빵빵 터졌거든요.
큰 종목이 아니어서 움직이기가 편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거기다가 막 터졌다가 그러니까 막 올라갔다가 끼기 올라갔다가 쭉 빠졌다가 요 이슈 타서 다시 또 빵 터뜨린 느낌.
음, 음, 맞아.
그래서 흥아해운 그리고 뭐 대한해운 정도 해운 쪽 움직였고, 그리고 한솔로지스틱스 아니면 뭐 KCTC, 한익스프레스, 뭐 동방, 태웅로직스 이런 물류 관련된 애들 참 잘 갔어요.
음, 그렇죠. 음, 음. 다 운수네요. 예, 그렇군요.
자, 그리고 뭐 비철금속 쪽, 아까 전에도 언급해드렸던 것처럼 원자재, 요런 애를 어제 또 갔습니다.
음, 음. 얘가 가는 것만 가네요, 보니까.
그렇죠. 계속 돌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계속 구리, 아연 요런 관련된 애들.
알루미늄도 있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PJ메탈, 조일알미늄, 삼아알미늄, 거기다가 구리 하면 맨날 나오는 풍산, 이구산업, 거기다가 아연, 고려아연까지, 그리고 고려아연은 또 아연까지 더 붙여져서 고려아연과 함께 한일화학 같은 종목이 아연으로 인해서 좀 급등하는 일이 좀 어제 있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고려아연. 어, 그렇죠. 이건 이제 사족 붙이는 건데 아연값이 오르게 되는 게 이제 글로벌 아연 회사 중에서 그 니르스타라는 해외 그런 글로벌 기업이 있는데 거기에서 생산량을 50% 줄여버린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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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요?
반을 잘라서 없애버리니까 이게 당연히 공급이 작아지니까 가격이 확 오르잖아요.
오. 어쩐지 사실 저희가 특징 잡을 때도 그렇지만 가끔 요즘에 알루미늄 가끔 나오고 원래는 구리 얘기 많이 하고요.
그게 대표적이에요.
국제유가 얘기 항상 이런 거 항상 하는 거고, 가끔 가스, 그리고 가끔 구리, 그리고 요즘에 웬일로 알루미늄이 나왔다라는 얘기였고, 그리고 아연 얘기하는 일이 사실 별로 없는데.
음, 음, 음. 그러니까 목요일장에 그때 얘기해 주시니까 아, 글로벌 시장에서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어쩐지 야, 이제 아연까지 나오나 싶었거든요, 저는.
맞아요.
자, 이런 일이 있었군요. 그래서 한일화학 같은 경우 거의 상한가 때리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런 일이 있었고, 또 그리고 뭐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뭐 호재들 나온 종목들이 좀 있었어요.
음, 네.
뭐 팜스토리나 이지홀딩스, 한국비엔씨, 경구용 치료제와 관련된 이슈들이 좀 터져서 어제장에 좀 움직였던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음,
뭐 현대바이오나 국전약품까지도 있었고, 자, 그리고 폴더블 관련주들이 갑자기 좀 움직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네. 음, 네. 아이폰 나오니까.
요거는 그 이벤트도 있었죠. 그리고 아이폰뿐만 아니라 삼성의 갤럭시 언팩 이 파트 2 행사를 연다라는 소식에,
그렇죠. 어, 네, Z 플립 그것도 디자인을 좀 바꾼대요.
그러니까요.
네.
그 기대감 때문에 폴더블 관련해서 급등했었던 종목이 있었죠. 그 KH바텍이랑 세경하이테크, 그리고 파인테크니스, 덕산네오룩스도 움직였고, 네.
KH바텍인가요? 어, 덕산네오룩스. 아, 예.
그래서 역시 가던 애들이 이번에 또 갔다.
음, 음,
저번에 한번 폴더블 기대감으로 쫙 뽑혔던 종목들 좀 쉬다가 이번 다시 갔죠.
어, 다시 가는. 음.
근데 이 폴더블 관련해서는 한번 또 가긴 갈 거다 이런 얘기는 좀 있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삼성이 폴더블 만든 게 생각보다 히트를 치니까 만약에 이제 애플도 2024년에 한번 폴더블을 다시 자기네들도 혹시 할 수 있다는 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럼 이제 폴더블 시장이 완전 개화가 돼버리니까 그거 이제 보고 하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또 요즘에 장이 워낙에 안 좋았으니까, 예, 실적 시즌 아니겠습니까?
음. 3분기 이제 시작했죠.
예, 실적 누가 봐도 잘 나올 만한 종목들, 실적 좋은 종목들이 올라갈 거야.
음, 음.
누구나 다 예상하는 건데 그 중에 하나가 폴더블이었다는 거죠.
결국에는. 아, 그렇군요.
폴더블이 워낙에 그전 이번에 잘 팔렸으니까, 아니 뭐 실적 시즌 되면 장도 이런데 폴더블은 아마 한번 갈 거야.
음,
이거 마침 시즌 타서 이번에 또 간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음, 그렇군요. 네.
자, 그리고 오늘장은 뭐 역시 또 가는 종목이 또 갔어요. 물류주.
음,
어제 화제가 됐던 물류주가 오늘 또 갔고요. 그 중에서도 조금 압축적으로 흥아해운 또 갔고, 동방, KCTC, 한솔로지스틱스 요 종목 쪽으로 딱 집중해서 많이 갔던 모습이 있었고, 또 오늘 경협주 또 갔습니다.
그렇죠. 음, 음, 네. 음, 그럼요.
역시 반복이 돼요.
경협주가 이번에 또 미 국무부에서 북한의 또 구체적인 협상을 제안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서 강세. 역시 또 개성공단.
아, 하여튼간 중국은 아니 이 북한은 우리나라보다는 <laughs> 미국이 뭐 좀 해줘야지 움직여.
네.
아, 진짜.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또 간 게 신원, 인디에프, JST나 <laughs> 개성공단만 계속 가더라고요.
음, 가던 게 가나요? 아, 그러네요.
게다가 아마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개성공단 관련주들, 신원과 인디에프 이런 애들이 의류 쪽이잖아요.
아, 그렇죠.
의류가 워낙에 잘 가니까 이게 같이 맞물려서 움직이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음,
자, 그리고 일신석재, 아난티 역시 또 대표적인 종목 또 잘 가는 모습 오늘 나타나줬고요.
네네. 음,
또 역시 원전 또 갔어요.
음, 그러네요.
뭐 일진파워 뭐 거의 상한가 때렸고, 서전기전, 보성파워텍, 오르비텍, HRS 이런 종목들 뭐 전반적으로 잘 갔고, 그리고 거래소에 뭐 우진, 한신기계, 게다가 두산중공업 이 대장주 사흘 연속 강세 움직임 계속 갔습니다.
그렇군요. 음, 네, 네. 음,
자, 그리고 메타버스 또 갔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오늘 특징적이었던 건 뉴프렉스.
음,
뉴프렉스 약간 낯설었는데 이 종목이 그 메타버스에서도 상당히 가장 저평가다 이런 분석이 나타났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게요. 공부가.
약간 엮는 느낌도 있긴 하고 뭐 저희가 판단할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서 뉴프렉스가 딱 터졌고요.
어, 네.
그리고 맥스트, 역시 또 미지익 스튜디오 요 정도 종목 몇 가지 종목들이 또 잘 가는 모습 오늘 나타나줬고, 그리고 코인 계속 가더라고요.
음, 정해졌어요. 비트코인이
비트코인이 7,200만 원 넘었다고 하는 소식까지 뚫어냈다고 해서 또
그러니까 시장에서 원자재뿐만이 아니라 그 코인도 새로운 그런 헤지 수단으로서 각광을 받기 때문에 또 올라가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런지 가상화폐 관련주들 오늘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렇게 가도 되나?
음, 그러니까 완전히 근거 없는 건 아니고 시장 분위기 좀 그런데.
<laughs> 갑자기 20% 이렇게 오르더라고요. 요즘 시장이 그런 것 같습니다. 뭔가 이슈가 탁 터지면 그쪽으로 막 쏠려버리는 그런 게 있어서.
그러니까 그런 투자의 느낌이나 투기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그래도 또 반도체가 살아나서 다행히 네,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가 많이 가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자, 그래서 이번 특징주 요번 주를 돌아보면 딱 그런 겁니다.
음,
원전, 원자재와 원전.
음,
그러니까 그 키워드는 글로벌 원자재, 에너지 대란.
음,
이게 키워드고, 그래서 관련된 종목도 솟구쳤고, 이 대체하는 성격으로 원전 관련주도 빵 터졌고, 거기에 또 메타버스 요거 계속 돌아가고 있고, 자동차주들 잠깐 좀 반짝했었고, 요런 얘기들이 이번 주 특징주로 많이 거론이 됐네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 정도 됩니다.